안녕하세요, 물고기 장수입니다. 2023년 9월 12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오늘 파조기 또 오랜만에 준비해 왔어요. 파조기 어렵게 구했습니다. 파조기 준비했고요. 그리고 먹갈치 대자 사이즈 이렇게 준비했고요. 다음은 160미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160마리 들었다 해서 160미 참조기입니다. 먼저 먹갈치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먹갈치 대자로 준비했고요. 오늘 사이즈 상당히 훌륭하네요. 지금 기존에 보통 다른 데 보시면은 보통 40만원대 이렇게 평균 이렇게 40만원대 나올 거예요. 근데 저희가 왜 이렇게 저렴하게 파냐면 저렴하게 사왔어요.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도 저렴하게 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립니다. 저희가 뭐 싼 거를 이윤을 조금 더 남기겠다고 여러분들께 뭐 좀 더 비싸게 팔고 그러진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저희가 싸게 사다 보니까 좀 싸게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됐고, 또 뭐 비싸게 사신 분들은 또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비싸게 판매를 하시겠죠. 지금 보시면은 윗단계는 뭐 4지 정도 나온다 보시고 아래쪽에는 3.5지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한 상자가 뭐 한 18kg 정도, 한 상자에 한 50마리, 대략 50마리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뭐 배가 터지거나 좀 그런 것들은 거의 안 보이는데, 혹시라도 이제 받아보실 때는 배가 잘 터질 수 있어요. 그 점은 좀 양지해 주시고 바라고요. 다음은 160미 조기입니다. 오늘 정품으로 한 상자 준비해 봤어요. 뭐 제상에도 좀 올리고 선물 하실 분들은 좀 선물하시라고. 지금 큰 사이즈들은 너무 가격대가 너무 높아 가지고 지금 160미 조기로 준비했는데요. 160미 조기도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아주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살집이 이렇게 두툼하죠. 뱃가죽도 이제 조금 두툼해졌다, 뭐 이제 조금 단단해졌어요. 단단해졌고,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160미 같은 경우는 21에서 22cm, 뭐 20에서 22cm 정도 보시면 돼요. 근데 뭐 아래 거는 너무 작지 않냐 라고 하시는데, 유자망 배의 조기는 무게로 이제 조기 선별기로 이렇게 선별을 합니다. 제가 한 번씩 조기 선별기를 보여드렸는데, 조기 선별기로 선별하기 때문에 크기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. 제가 아래쪽에 꺼낸 것도 지금 한 21cm, 무게가 뭐 한 10g, 15g, 뭐 내지 한 20g, 많게는 한 20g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는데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. 크게 차이 나지 않고 한 상자 160마리가 한 15kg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집이 두툼하고 길이도 길고 제상에도 올리고 선물도 하시고 너무 좋은 사이즈고요. 다음은 파조기입니다. 파조기 오늘따라 유난히 사이즈가 좀 좋아 보이는데요. 제가 뭐 몇 마리 좀 재볼게요. 이렇게 위에 있는 거 지금 보기 좋은 것들 뭐 한 21에서 22cm 정도 나옵니다. 살집은 더 두툼한 것 같아요. 이제 위에 거 다른 것도 재보니까 한 21cm, 저기 또 아래쪽에서 한번 파서 한번 꺼내 볼게요. 아래쪽에 꺼낸 것도 이런 좀 작은 거네요. 한 18에서 19cm 정도. 18에서 뭐 한 22cm 정도까지 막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 있는 것들도 있고요. 뭐 상처가 거의 없는 것들도 있고, 또 아예 머리가 없는 것도 있고, 뭐 그렇게 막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파조기가 이제 뭐 10kg에 몇 마리나 들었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있는데, 죄송하지만 그거를 제가 지금 세어볼 수가 없어요. 여기서 10마리씩 이제 10마리 뭐 아니라 10kg씩 이렇게 보내드리는데, 어떤 것들은 상처가 많고 어떤 건 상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또 무게 차이가 나잖아요. 그런 점들 때문에 마리수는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지 못하는 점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 점 양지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조기 먹갈치 준비했으니까요. 오늘도 좋은 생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